할렐루야. 예, 룻기 말씀을 허락하시고 다가온 가을을 풍성한 말씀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 오늘 일 강 말씀의 제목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입니다. 요절 말씀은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네, 룻기는 가장 오래된 역사서로서 사사시대에 살았던 아름다운 믿음의 여인 룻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룻기에는 타락한 사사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인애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방 여인이고 또 과부였던 룻의 순결한 믿음과 헌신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오늘날도 사사시대와 다를 바 없이 죄악은 만연하고 여전히 소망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인애로서 구원 역사를 여전히 줄기차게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룻기에 등장하는 이 인물들과 같이 하나님의 인애를 깨닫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오미의 하나님의 주권을 영접하는 믿음과 룻의 믿음의 결단을 잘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제일 장 나오미의 회개와 결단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여기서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기 이전에 사사들이 활약하던 시기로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로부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기 전까지의 기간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가증할 우상과 같은 그런 죄악된 환경을 정복하지 못하고 되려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느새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다 잃어버리고 이 열두 지파들이 그저 각자 도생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은 당시의 사람들의 생활이 어떠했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내줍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후반부를 보면 얼마나 분별 없는 시대였었는지 알 수 있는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인이 첩을 얻고 또 남색하려던 불량배들에게 그 첩을 내어주었다가 그 첩이 강간 살해당한 것을 보고 복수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그 시체를 열두 토막을 내서 각 지파에게 보내질 않나. 또 베냐민 지파는 자기 족속이라며 그 불량배들을 감싸려고 하다가 전쟁이 나서 멸족할 위기에 몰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시기에 찾아온 큰 흉년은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당시 유대 베들레헴에 엘리멜렉이라는 한 사람이 살았는데 그의 아내는 나오미라 하고 어, 슬하에 두 명의 아들 말론과 기룐을 두고 있었습니다. 엘리멜렉은 큰 흉년으로 인해서 먹고 살기가 어려워지니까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모압 땅으로 건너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압 땅이 어떤 곳입니까? 이 모압이라는 말은 아버지의 소생이라는 뜻인데 그 소돔의 멸망에서 살아남은 롯과 그리고 그의 맏딸 사이에서 태어났던 부정한 자들이 살아가는 곳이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웠지만 우상 그모스를 숭배하고 미신적인 행위가 성행했던 그런 가증한 곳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버리고 풍요로움을 좇아 부정한 땅에 발을 들인 것입니다. 물론 이들이 옮겨갈 때 잠시 거류할 목적으로 갔, 아, 갔다고 쓰여 있기는 합니다. 또 모압으로 떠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들이 결국 갔다는 것입니다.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왕이라는 뜻인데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지는 못할 망정 큰 흉년을 피해서 가증스러운 모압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이, <clears throat> 이렇게 세상적인 방법을 찾아 떠난 이들에게 모압은 잔인한 곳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낯선 이방 땅에서 가정을 이끌어야 할 가장 엘리멜렉이 덜컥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후 나오미는 남은 두 아들들을 위해서 그 모압 여인이었던 그 룻과 오르바를 며느리로 맞아들이게 되고 그렇게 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동족도 아닌 이방 여인들을 며느리로 들이는 것을 볼 때 이들이 잠시 흉년을 피해서 모압 땅에 거류하려던 그 본래 명분은 잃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이들이 이 땅의 안락함과 풍요로움에 젖어서 모압화, 세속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이 가정의 두 번째 사건이 다시 찾아옵니다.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이 뒤에 남았다는 표현은 생명을 부지하고 겨우 연명하는 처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고향 땅을 등지고 이 모압까지 왔는데 남편뿐 아니라 이 두 아들까지 다 잃게 되었으니 이보다 더 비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제는 생명을 부지하는 것도 장담할 수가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나오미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고 유다 땅에 큰 풍년이 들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을 다 잃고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돌아보셨다는 말이 마치 딱한 처지에 있는 자신을 돌아보셨다는 말처럼 여겨져서 아, 이제 고향으로 가야겠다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힘들 때는 고향을 훌쩍 떠나가더니만 이제 남편도 자식도 그 모든 것을 다 잃고 고향으로 돌아오려니 염치 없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무슨 낯으로 사람들을 다시 볼까 하는 그런 자격지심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이런 일들을 살면서 겪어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상기해야 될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내세울 체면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의 말과 행동을 다 아시고 심지어 저의 생각까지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인간적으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나님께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하나님께 쓰임 받고자 하는 그런 소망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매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비록 이방 땅에 와서 실패했지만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결단은 나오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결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결단이 있어야만 나오미의 삶에 새 역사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녀가 비록 언약의 땅을 떠나갔지만 언약의 하나님을 떠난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풍년의 소식을 들었을 때 회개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라 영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나오미의 믿음에 대한 정의이고 우리가 배워야 할 믿음입니다. 아무리 많이 실수하고 넘어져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는 문제, 그러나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을 때 혼자 끙끙 앓고 있지는 않습니까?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가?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가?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때에는 오히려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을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회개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아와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이 장 룻의 믿음과 결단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나오미 본인은 자기의 마음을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만 여전히 마음에 걸리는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곁에 남은 두 며느리 룻과 오르바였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했을 때 고맙게도 이들은 자기를 따라 나섰습니다마는 모압 땅이 끝나는 그 요단 강가까지 걸어오면서 정말 수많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고향에 도착했을 때 남편과 자식들을 다 잃은 것도 모자라서 이방 며느리까지 데리고 오는 것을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수군대겠습니까? 또 흉년을 피해 모압 땅으로 떠난 것만 해도 비난받아 마땅할 일인데 이방 며느리까지 맞았으니 그 정도가 더 심하지 않겠습니까? 폭삭 망해서 돌아왔으니 고소하다고 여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평가를 차치하더라도 고향 땅에서 며느리들이 겪게 될 일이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남편 잃은 고통은 나오미만 겪는 게 아니었습니다. 남편 잃은 고통을 함께 겪고 있는 그 며느리들이 더 애틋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나오미는 그런 상황을 결코 원치 않았습니다. 나오미는 요단 강가에 와서 두 며느리에게 각자 자기의 고향으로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말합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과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오미는 두 며느리가 자신과 함께 고생하며 살길 바라지 않았고 이들이 시어머니의 걱정에서 벗어나서 재혼해서 각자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개척해 나가기를 바랬습니다. 그것은 두 며느리가 그동안 자기 아들들과 자기에게 잘 해왔기 때문에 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었습니다. 나중에 보아스가 룻을 보고 저 소녀는 누구냐? 그런 묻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를 볼 때 아, 당시 룻의 나이는 한참 젊었을 것이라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린 며느리가 자기를 따라와서 남은 인생 정말 희망도 없이 고생하는 꼴을 보고 싶지 않았기에 그래서 떠나라 한 것입니다. 시어머니의 그 말 속에서 정말 진하게 배어나오는 그 뜨거운 사랑을 느끼면서 두 며느리들은 이 시어머니를 서로 끌어안고 소리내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광경과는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드라마에서 흔히 그걸 흥미롭게 끌고 가기 위해서 이 고부 갈등이라는 소재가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뭐 예컨대 못된 시어머니가 이제 며느리를 도끼 눈으로 바라보고 저 물건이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아들들이 이렇게 일찍 죽은 것에 대해서 뭐 제 남편을 잡아먹었다고 한다든지, 예, 죽어도 우리 집 귀신이 되라면서 끝까지 내 옆에 남아가지고 내 노후를 책임져라, 뭐 이렇게 한다든지 말입니다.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딸과 같이 며느리들을 걱정하면서 그 돌려보내려는 그 시어머니 나오미의 사랑이 우리에게 더더욱 뜨겁게 느껴집니다. 이 나오미의 이런 만류에 대한 그 두 며느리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십 절을 보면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 돌아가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떠나라는 나오미의 말에 두 며느리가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방인으로서 겪어야 할 차별과 천대와 구박을 다 감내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몹시 낮던 그때 남편 없는 그 과부에게는 생계를 이어나가는 일조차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두 며느리는 정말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는 알고나 하는 것일까요? 이들에게 정말 희망이라는 것이 있기는 있습니까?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남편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해서 가문의 대를 이었는데 이것을 계대 결혼법이라 합니다. 그런데 나오미에게 이미 죽은 말론과 기룐 외에 다른 아들들이 있는 것이 아니었고 또 나오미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재혼하더라도 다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한 발 더 양보해서 만약 아이를 낳는다 하더라도 그 아이들이 아들들일지 어떻게 알며 또 그들이 다 자랄 때까지 룻과 오르바가 어떻게 기다리겠습니까? 예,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아, 이처럼 이 계대 결혼의 가능성도 전혀 없는 상황에서 시어머니와 함께한다면 남은 세월 남편 없이 홀로 살아가야만 하는데 이것은 어린 며느리들에게 너무나 큰 희생이었습니다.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나오미는 룻과 오르바가 그들의 고향으로 되돌아가야 한다고 진심을 다해서 말렸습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의 강권 앞에 오르바는 헤어질 결심을 했는데 룻은 붙쫓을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자 나오미는 룻을 바라보면서 동서와 같이 함께 떠나라 다시 말합니다. 신뢰하는 시어머니가 무려 세 번이나 떠나라고 강권하니 마음이 흔들릴 법도 합니다. 그런데 룻의 결심이 무엇입니까? 요절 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네. 룻의 결단은 단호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그런 정의나 의리에 의한 것이 아니었고 또한 시어머니를 따라갔을 때 어떤 어려움을 겪을지 전혀 몰라서 하는 그런 철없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나오미는 어쨌든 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지만 룻 자신은 모압 족속으로서 유대인 총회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사회적인 냉대를 받으면서 외톨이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함으로써 어머니와 어머니의 백성과 생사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을 섬기겠다고 믿음으로 결단했습니다. 룻은 성실하고 헌신적이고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녀가 모압 땅으로 돌아간다면 어디에 가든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시어머니를 죽기까지 따르며 따르겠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이를 위해 고난도 각오하고 어머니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자신의 장래를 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연거푸 돌아가라며 강권하던 나오미도 며느리의 이런 굳건한 결심을 보고 더 이상 말릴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어떻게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 어머니의 백성, 어머니의 하나님. 이 룻이 했던 말을 볼 때 룻이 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성숙한 믿음에 큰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오미의 믿음은 부지불식간에 자신의 삶에 찾아온 그 고난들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잘 드러납니다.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 가운데 일어난 그런 비극적인 사건들을 하나님의 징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무분별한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큰 흉년으로 징계하셨던 것과 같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서 부정한 땅 모압으로 떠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징계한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녀는 불행 앞에서 먼저 가버린 남편을 탓하거나 연약한 두 아들을 탓하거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냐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고 모든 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변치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이런 시어머니를 곁에서 보면서 그 시어머니를, 시어머니의 믿음을 존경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배웠을 것입니다. 살아 역사하셔서 믿는 자에게 그 어떤 역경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공의로 죄인들을 징계하시나 변함없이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을 것입니다. 고향 땅 모압에서 동족들이 섬기는 그 그모스 신과는 다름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나오미는 그 삶을 통해서 룻에게 믿음을 가르친 좋은 성경 선생이요 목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여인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가르쳐주고 계십니까? 첫째, 나오미의 변치 않는 굳건한 믿음과 선한 영향력입니다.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서도 여전히 선한 주권을 믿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고자 결단했습니다. 또한 어려움 속에서도 며느리를 사랑하고 배려하고 기도해주는 성숙한 신앙으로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믿음의 여인으로 하나님을 믿도록 변화하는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둘째로 룻의 충성심과 하나님께 대한 확고부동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사랑하고 함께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과 섭리에 일편단심으로 순종하고자 했습니다. 이들의 이 아름답고 절대적인 믿음은 마치 맑은 거울과 같이 현재 우리의 일그러진 모습들을 비춰준 듯합니다. 상황과 형편을 볼 때 믿음을 지키기 힘들고 믿음을 갖기 힘든 이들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내서 더욱더 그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난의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것이 왜 중요한지 나오미와 그녀로부터 믿음을 배운 룻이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배워서 이 시대의 나오미와 룻과 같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편 나오미와 룻은 요단강을 건너서 마침내 고향 베들레헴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남편과 아들 없이 며느리와 둘이 돌아온 그런 <clears throat> 나오미를 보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크게 환영했습니다. 처음 고향 땅으로 돌아오려고 했을 때 나오미가 걱정했었던 그런 경멸과 조롱은 없었습니다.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떠나더니만 남편 죽고 아들 죽고 또 이방인 며느리 하나 데리고 거지꼴로 돌아오다니 꼴 좋다 하는 그런 비웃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도 십여 년 전에 떠난 나오미를 알아보고 이렇게 크게 환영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넉넉한 인심입니까? 하지만 이런 관심이 큰 불행을 지나온 나오미에게 달가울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홀로 된 마당에 웬만하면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지 않았을 것이지만 나이든 과부인 자신이 그나마 발붙이고 살려면 고향 땅이 낫지 않겠습니까? 탕자의 비유에서도 둘째 아들이, 집 나갔던 둘째 아들도 결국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주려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 종이 될 각오를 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래도 아버지는 나를 받아주시리라. 나오미의 심정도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시리라. 하나님은 다 망해 거지꼴이 되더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열렬히 환영하시고 맞이하시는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십 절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나오미라는 이름은 기쁨이라는 뜻이고 마라는 쓰라림을 가리킵니다. 고향을 떠날 때에는 풍족하게 가지고 나갔지만 돌아올 때는 알거지가 돼서 돌아왔으니 자신의 이름과 지금 자신의 처지가 맞지 않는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나오미는 자신을 징계하신 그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히 회개하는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에는 지난 십 년의 세월 동안 받았던 그 많은 아픔과 상처가 흉터로 남아있었지만 자신을 비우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 전능자의 뜻이 새롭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나오미를 어떻게 위로하셨습니까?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았지만 지금 나오미의 곁에는 그 두 아들들보다 더 든든한, 더 귀한 믿음의 여인 룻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과거는 흉년으로 시작했지만 돌아올 때에는 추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적인 인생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도우시고 회개하여 순종했을 때 풍성한 인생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고난의 기간을 통해서 나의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십니다. 이를 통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좇고자 하는 확고부동한 신앙의 기초를 놓게 하십니다. 제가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오미의 삶에서 적지 않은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잠시 제 얘기를 하자면 저 역시 인생의 흉년을 피해서 하나님을 떠났었던 시기가 여러 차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열 살 때 아버지께서 고혈압으로 중풍을 맞고 쓰러지셔서 평범한 가정주부였던 어머니께서 고된 식당 일로 내몰리셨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일 년에 <clears throat> 하루 이틀도 맘 편히 쉬지 못하고 밤늦게 돌아와서는 통증으로 아파하시는 것을 보면서 제 마음이 몹시 고통스러웠습니다. 공부 외에는 저에게는 별다른 방법이 없는 듯 보였고 열심히 해서 어, 어떻게든 은혜를 갚고 싶었습니다. 어머니의 큰 희생으로 얻은 그 귀한 대학 생활을 학업에 다른 곳에 쓰는 것이 저에게는 내키지 않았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유비에프에 와서 말씀 공부를 시작했지만 인생 회복에 대한 그 갈급함으로 인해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 몇 달 뒤에는 말씀 공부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서 회계학을 전공하면서 회계사 시험을 준비했었는데 마지막으로 보려던 이천십 년도 시험을 제가 크게 망치고 나서 패배감과 절망감에 사로잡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그 희생을 내가 다 날려버렸구나. 삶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제가 크게 흔들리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으로 저를 위로하셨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후 목자님들의 인내의 사랑과 섬김의 수고를 통해서 여름 수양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아, 당시에 아, 박이상 목자님의 포도나무 메시지와 손태 목자님의 우리가 아는 한 가지 말씀으로 아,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겸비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많은 복을 내려주시고 취업의 홍해도 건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이 참으로 간사한 것이 막상 취업을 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적은, 그, 적은 급여가 아쉽게 느껴졌고 자꾸 물질에 마음이 쓰였습니다. 이런 정도로는 부모님의 부양은커녕 제 앞가림도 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신앙생활도 족쇄와 같이 느껴졌고 과중한 업무에 시달려서 몸도 마음도 다 지쳐갈 무렵에는 제게 주어진 그 작은 십자가가 부담스러워 예배를 중단했습니다. 이렇게 힘든데 내 사정도 모르고 자꾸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나름대로의 살 길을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대로 해도 이 운명주로 인한 회의감과 허무함에서 결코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내 하나님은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정훈 목자님을 통해 여러 차례 심방해 주셨고, 당시에 그 고영훈 목자님과의 말씀 공부를 통해서 세상에서는 맛보지 못하는 평강을 맛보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 뜻을 살, 따라 살고자 결단했을 때 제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치 나오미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 추수할 시기가 찾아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가정교회를 주시고 이루시고 또 아들을 주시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삶의 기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제 안에 악한 본성으로 인해서 삶의 두려움에 시달릴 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찾고 의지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제 분명히 압니다. 제가 제 생각대로 산다고 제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제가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자격 없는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죄인이 일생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맡기신 일을 무익한 종과 같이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나오미는 극심한 환난으로 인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징계로 여기며 담담히 받아들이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또한 룻은 그런 나오미의 믿음을 통해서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그들을 돌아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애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사시대와 같이 타락해서 믿음을 갖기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대에서도 나오미와 룻과 같은 사람을 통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런 시대에 나의 하나님에 대한 그런 변치 않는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역사에 쓰임받는 빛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룻기 말씀을 통해 믿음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룻기 특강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영접하는 믿음과 결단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